손톱 연장했는데 이게 맞나요? 바비들 댓글 보고 내 친구 김금손 직접 나섰거든.
연장하는 법도 알려주셔. 언니 손톱은 샵 가서 붙였지. 다 알아.
누가 금손 아니고 도금손이라던데 바비들 드립력 미친 거야. 필쏘굿 베이스. 손톱에 바르고 연장 손톱에 찹찹차라 찹찹찹. 도망가려는 엄지 낚아채서 꾹 눌러버려. 발사 발사 적외선총 발사 일라주대. 저기 왕부장 손톱은 집에서만 깎으라고. 의느님 빙의됐다. 턱치듯 광대치듯 손톱 단차 다 돌려 깎아. 깎은 듯 안 깎은 듯 티 안 나게 베이스젤로 살짝 채워주면 연장 끝이라서 기뻐했는데 갑자기 컬러는 왜 바르는 거냐. 나 정말 불안하다. 어머나 어머나 뭐하세요. 득득득 턱치고 계신가요? 놀랍다 정말. 저 포크 새끼 내 손톱에 딱 맞던데 이렇게 꼼꼼하게 마감해주시다니. 김금손 친구 덕에 요리왕 되겠구나. 단짠단짠 오빠의 저녁 김치찌개 속에 있던 두부야. 맛있게 잘 먹었지?